자, 다음에 등식을 보고 물음표를 채워라. 어떤 규칙이 있겠죠.
아, 큰일이다 이거 진짜.
뇌를 다시 어우.
서로 좀 상의하면 안 되는 거죠?
아니, 똑친 선발하는데 서로 상의를 하면 어떡합니까?
아, 아 그래요?
예.
아니 근데 우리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오프닝 들어가기 전에 야 휴대폰으로 검색 좀 해도 되냐 하길래 제가.
아니 오, 오픈 북 테스트 아니에요?
뭐, 뭐 하는 거야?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그랬어.
아니, 친구끼리 왔으면 친구끼리 상의도 하고 해야지.
아, 이거는 똑똑한 친구를 선발하는 거기 때문에 안 돼요.
각박하네.
예. 와, 조현아 미쳤다.
왜 이렇게 빨리
속도가 진짜 멘사였어요. 속도가.
진짜요?
어. 와, 깜짝 놀랐어요.
어, 모르겠는데.
세호 씨 아직 몰라요?
아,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네.
조세호 씨랑 같은 답을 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멘사인 김회길 씨도 조세호 씨와 같은 답을 썼습니다.
아닌가 봐. 그거 아닌가 봐.
조현아 씨?
네?
조현아 씨가 제일 믿고 있는 분 중에 한 분인 김민수 씨가 전혀 모르겠음이라고 써놨어요.
아, 진짜. 아, 아까 다 맞춘다면서요. 아, 민수님 참.
어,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알 것 같은데.
자, 힌트는 초등학교 때 많이 하는 겁니다.
아하, 그거구나.
어마어마한 힌트예요.
어, 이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 그게 안 나오네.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네요.
근데 정답이 여러 개 나올 수 있는 거 있, 있을 수 있지 않나요, 근데?
그렇죠. 뭐 논리가 맞으면 저희가 또 복수 정답으로.
논리가 맞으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맞아. 그걸 정답해줘요. 맞아요.
아, 됐네. 아, 됐네. 아, 진짜. 아, 진짜로. 아, 진짜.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 스스로랑요.
자, 그러면 전 출연자의 답안을 공개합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시옷, 시옷이 많고요. 시옷, 이응, 시옷도 많았습니다.
자, 김영삼 씨.
네.
시옷, 이응, 시옷인 이유가 뭐죠?
왜냐면 두 개 두 개가요.
네.
순서가 바뀌어요. 이응이 시옷으로 바뀌고 시옷이 이응으로 바꿉니다.
이응, 이응은 이응. 그건 뭐죠?
그죠? 두 번째 이응, 이응은 이응이 시옷으로 바뀌었죠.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도 똑같지만 시옷은 이응으로 바뀌고 이응은 시옷으로 바뀌었죠.
네.
네.
그러니까 다, 마지막 거 다섯 번째, 여섯 번째도 이응이 시옷으로 바뀌면 되죠.
아. 아.
제가 저 논리입니다. 제가 제가 저래서 저렇게 적은 거거든요. 두 개씩 짝을 지으면 처음 게 처음 게 두 개, 두 개, 두 개 짝을 지으면 반대 패턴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보기에는 위에 이응, 이응이 있고 맨 아래도 이응, 이응인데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짝을 짓는다는 거죠. 두 개를 짝을 지으면.
아, 둘둘둘 짝이지만 첫 번째 이응, 이응 두 개와 맨 아래 이응, 이응 두 개가 같은 건데 뒤에가 답이 다르다는 거는 다르게 또 접근을 하셔야 되는.
자, 지금 의사들과 비의사가 지금 격돌을 하고 있는데, 자, 시옷, 시옷도 한번 들어봐야 될 텐데요. 조현아 씨가 이 문제가 오픈되자마자 한 진짜 일 분 안에 시옷, 시옷이라고 썼어요.
네. 네.
자, 설명해 주시죠.
음, 보니까 오른쪽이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그럼 다음에 삼십이잖아요? 그리고 앞을 보니까 오, 일은 오, 오, 이십, 오, 삼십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오, 육에 삼십 해서 시옷, 시옷이 된 거죠.
그러니까 등호의 오른쪽을 먼저 본 거예요?
네, 오른쪽 먼저 봤어요.
와, 저거를 오십, 십오를 읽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대단한 거야.
이야.
그게 보여서 역으로 가보니까 오 단이더라.
네, 거꾸로 간 거예요. 네. 네.
아.
김동현 씨는?
저는 딱 보자마자 이렇게 가운데 는이 있고 아래로 쭉 내려가잖아요. 그냥 그, 그 음이 갑자기 생각났어요. 느느느 느느느 이게 생각이 났어요.
어떻게 갑자기 생각이 나?
예, 느느느 어.
어떻게 갑자기 생각이 나요?
무, 문제 유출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아니야, 절대 아니에요. 저 그래, 아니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저걸 보자마자 어이르 어이
오, 이십, 오, 삼십오.
아니 진짜로 뭐야 느느느 어 근데 딱 보고 어, 구구단 아닌가 했는데 저 이 단인 줄 알았어요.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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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아, 저도 이, 사.
이 단으로 쓴 게 조세호 씨 답이었어요. 계속 이 단에서 헤매고 있더라고.
처음에. 예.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 삼은 하고, 그래서 저게, 어, 뭐지? 안 나온 거야. 그러다가 다시 저도 이제 오 단을 대입을 시키니까 풀리더라고요.
어. 아하.
예.
근데 이 단에서 안 됐는데 오 단으로 갔는데 꽤 오래 걸리던데요? 바로.
그 제, 제 스타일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이가 있는 게 분명히 이게 수리 영역이 아니잖아요. 근데 김영삼 씨처럼 제, 제처럼 그렇게 풀어나가는 게 창의력인 거죠. 그러니까 이 창의력 문제잖아요.
둘이 절친됐네.
네, 그럼요.
<laughs> 견제하더니만.
아니, 제가 지금, 예.
패턴을 내가지고 이렇게 바뀌는 패턴이 되는 창의가 그게 맞는 거죠. 근데 진짜.
예. 저게 무슨 장이에요?
어.
저거는 그냥 애들 하는 거지.
저거는 수, 그러니까 수, 수리, 그러니까 숫자 노름이잖아요. 숫자. 이건 창의가 아니죠, 창의가.
전 창의력.
예? 자, 그러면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자리에 불이 꺼지는 분은 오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시옷, 시옷!
예!
우리 다 맞았어요, 다 맞았어.
자, 여러분 보세요. 일 회 우승팀의 위엄을 보세요.
아, 뭐.
김동현 팀 다 맞췄어요.
성냥개비 세 개를 옮겨 식을 완성해라. 단 등호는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와. 이런 것도 약간 글자로 바꾸잖아, 그치?
등호를 안 바꾸면 똑같은 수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되지?
앞에 거를 움직여요, 뒤에 거를 움직이는 거랑 상관없죠?
상관없어요.
네.
세 개만 옮, 옮기면 돼요.
그게 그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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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스피드가. 등호는 건드릴 수 없다니까.
건드리지 않았잖아. 더했잖아.
어, 아, 손들어 빨리 손들으라고.
어, 풀었어요?
누가 풀었어요?
정답!
정답! 자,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가 생각한 정답은 이건데요.
네.
등호는 건드릴 수 없다라는 조건에 건드리진 않았고요.
네.
성냥개비 두 개를 위에 이제 등호 위에다 붙여서 같거나 크다라는 조건으로 달았고.
자, 등호를 건드리진 않았는데 약간 내리긴 했네요, 그죠?
아, 올려볼까요?
올리면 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접근인데 어쨌든 등호를 가운데 놓고 그 위에 부등호를 하면은 이게 어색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네.
예.
빨리 빨리, 빨리 다시 원상복귀.
아, 좋은 접근이었어요, 대신.
이거 아니지.
이렇게 세워버려, 그냥. 이렇게.
해봐, 그냥.
이렇게 해보자. 어.
자, 정답.
어. 정답입니다.
설명해 주세요.
자, 원래 이거잖아요.
네.
원래 이거였죠. 자, 세 개 옮겨볼까요?
자, 이거를 뒤집었어요.
예.
아, 뒤집어요.
네, 뒤집었어요. 그리고 요걸 떼고 요걸 뗍니다.
떼요. 아하.
그리고 요거를 떼서 옮기죠.
아하.
그러면 이, 이가 되죠.
예.
그리고 여기다가 붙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예.
예.
B, 이, 이가 되죠.
예.
B, E, E.
예.
어.
그러니까 벌에 물렸을 때는 일일이에 신고를 해라.
일일구 아니에요, 구?
아, 일일.
아니, 급하면 어디라도 전화해야죠. 사람이 살아야지. 경찰이든 소방서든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일일구였으면은 좋았는데.
어, 뒤집는 건 좋네요, 근데.
아, 다, 다 뒤집을 것 같은데 느낌이.
나왔어?
그것도 하거든. 거꾸로 해보자, 거꾸로 해보자. 거꾸로 해보자. 이잖아.
네.
그지?
네.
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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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여러분 뒤집는 건 아닙니다. 조세호 씨. 네.
아니요?
아니, 한참을 좀 일찍 얘기해 주시고.
아니, 조세호 씨 때문에 다 뒤집고 있어가지고 이건 얘기해줘야 돼요.
아,
절대 뒤집는 거 아닙니다. 지금 권오효 씨의 접근이 너무 좋다.
어, 뭐야, 뭐야. 바꿔, 올라가.
Come on, come on.
아니 뭐 이렇게 아니 사람을 이렇게 참
오효야 내려와. 오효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던가 아니면 대기실 가서 쉬던가 해, 빨리.
바로 버리네, 바로 버려.
잘 모르겠는데
자, 어서 어떻게?
저는 이제 이거는 숫자 문제인 것 같고 이렇게 이게 이십팔에도 하나 옮겼죠?
응?
그 다음에
그 세호 씨가 봐도 오효 씨의 접근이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어떤 어떤 느낌이었어요, 보였을 때?
아, 굉장히 좀 부드럽고 소프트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부드럽고 소프트하게?
오.
유병재.
어?
유병재 무시무시합니다.
어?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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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어, 이거 이거야? 멘사든 뭐든 그냥 바로 쫓겨나는 거지.
이거 가지고 그냥 가지고 거기서 활약하면 또 언제든지.
아, 알겠습니다.
어. 뒤에서 할 때 잘 풀더라고. 너 뒤가 원래.
왜냐면은
어? 어? 어, 저 됐어요. 어, 저 됐어요.
우와.
저 됐어요. 빨리, 빨리, 빨리.
문상훈이 바로 쫓겨나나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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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예, 하면 됩니다.
아, 유병재 좀, 유병재 좀 올라가라고 얘기 좀 해줘.
아, 네, 네, 죄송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정답입니까?
정답, 정답.
예.
예.
확실하죠?
예, 예. 여러분, 숫자인지 영어인지 한글인지 굉장히 답답하셨죠?
네.
숫자, 숫자와 한자와 영어가 다 들어갑니다.
어, 문쌤.
예, 예. 일단 뭐 가볍게 알턴 이였던 요거, 요거부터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요게 이제 요거를 일단 삼으로 만듭니다.
오, 갑자기.
오.
어.
자, 어, 삼십이 뭐지? 이게 니, 니로 계속 보였거든요.
니.
이게 니가 아니라 사실은 아워, H였구나.
뭐예요? 두 번째 거를 옮깁니다.
어, 얼추 보이죠?
네.
그러면은 H는 이십사, 사십팔, 칠십이가 좋겠죠?
삼?
어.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요게 삼, 일로 만들면 되겠죠.
아, 한자, 날일자군요.
예, 삼 일은 칠십이 시간이고 이틀은 사십팔 시간이고 일 일은 이십사 시간입니다.
정답!
아, 잠깐만. 어, 너무 섹시해. 너무 섹시해. 너무 섹시해.
아, 진짜 문쌤 사랑해요.
야, 문상훈. 와, 야.